이용찬, 삼 회부터 구원 등판 한일전 선발 최원태 역투, 자카르타는 연합뉴스. 김주성 기자는 삼십 일 오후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붕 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한국 대 일본 슈퍼라운드 첫 경기에서 선발 투수 최원태가 역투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유티제트제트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자카르타는 연합뉴스 하. 남직 기자는 일본전 선발의 중책을 맡은 최원태 넥센 히어로즈 가 팔꿈치 통증으로 이 이닝 만소화하고 마운드를 내려왔다. 선동열 한국 야구대표팀 감독은 삼십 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슈퍼라운드 일본과의 첫 경기에서 이에서 영으로 앞선 삼 회 말 투수 교체를 단행했다. 투구 중 팔꿈치 통증을 느낀 선발 최원태를 더그아웃으로 불러들이고 이용찬 두산 베어스를 내세웠다. 최원태는 일 회 초를 삼진 두 개를 곁들이며 삼자범퇴로 막았다. 이 회에도 무실점했다. 하지만 이 회 일 사 후 기노 준야에게 볼넷을 허용하며 첫 출루를 허용했다. 모리시다 쇼헤이를 삼 루 땅볼로 처리한 사이 기노는 이 루에 도달했다. 마스모토 모모타로는 최원태를 공략해 잘 맞은 타구를 만들었다. 그러나 한국 일 루수 박병호, 넥센, 가 다이빙 캐치로 공을 걷어 내 땅볼 아웃 처리했다. 이 회 초가 진행되는 사이 한국 더그아웃에서는 최원태의 팔꿈치에 이상이 생긴 걸 파악했고 이용찬에게 등판 준비를 지시했다. 호수비 박병호, 가볍게 토스, 자카르타는 연합뉴스, 홍혜인 기자는 삼십 일 오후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슈퍼라운드 한국과 일본 의 경기 이 회 말 이 사주자 이 루 때 박병호가 일본 모모타로의 안타성 다 구를 잡아 일 루로 들어오는 투수 최원태에게 토스하고 있다. 이천십팔 점 팔 삼십 에이치아이에이치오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한국은 삼 회 초 김하성, 넥센과 박병호 위 솔로포로 이 점을 얻었다. 삼 회 말 시작과 동시에 마운드에는 이용찬이 올랐다. 제이아이케이에스 칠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십오 시 이십 분 송.